다단계 하도급 구조에 따른 불공정 계약, 고질적인 산업재해와 반복되는 인명사고, 청년 이탈, 기술인력 단절, 전문성 붕괴, 중소건설사의 한계 상황, 따라서 또 지역업체에 대한 외면, 중대재해처벌법 시행에 따른 업계의 혼란, 건설공사 업종 개방에 따른 불공정한 경쟁체계, 이러한 구조적인 문제는 수십 년간 누적된 결과이며 단기 처방이나 선언적 접근으로는 결코 해결될 수 없습니다. 우리는 더 이상 좌시할 수 없습니다. 이제 건설업 산업의 뿌리부터 개혁할 수 있는, 근본부터 바꿀 수 있는 정책적 리더십이 절실합니다. 우리는 선택했습니다. 고착된 구태 건설의 실질적 시공 주체이자 뿌리 산업인 전문 건설업이 살아야 내수 경기가 살고 대한민국의 새로운 성장 모멘텀을 만들 수 있습니다. 이제는 이재명, 이제부터 진짜 대한민국 건설 산업인의 이름으로 선언합니다.